팔월 십오일 매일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내가 모욕거리가 됩니다. 왜? 멸망을 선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두 번째, 내 마음은 불붙는 것 같습니다. 언제? 여호와를 선포하지 않으려고 할 때에, 그 이름을 말하지 않으려고 할 때에 어떻게 답답하여 견딜 수 없이 그들은 우리의 유혹을 받아 우리를 이겨 원수를 갚으려 합니다. 어떻게? 고소함으로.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이므로 나를 박해하는 그들은 치욕을 당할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복하시는 것을 보기를 원한다. 왜? 나의 사정을 보시는 하나님이시므로. 나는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십니다. 어, 나를 예. 예. 자, 마지막, 나는 태어나서 고생과 슬픔과 부끄러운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면서 나의 탄생 소식을 듣고 기뻐하는 자가 저주를 받기를 바라며, 자, 여기서 어, 사역자로서 장애가 있고 또 심지어 자기에 대한 연민이 있는 것들을 봅니다. 그런 갈등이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할까요? 어, 전도자의 내면의 싸움, 이렇게 하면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도자의 내면의 싸움이 있습니다. 싸움의 대상은 하나님과 예레미야가 싸우고 예레미야 백성이 예레미야와 자신이 싸웁니다. 싸움의 방법은 이제 하나님과 예레미야는 예레미야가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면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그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감동하심이죠. 예레미야 백성은 그 악함을 보고 이제 백성들이 예레미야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예레미야가 실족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고, 또 예레미야는 그를 박해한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치욕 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그런 아픈 마음들과 갈등이 있습니다. 예. 예레미야 자신은 자신의 삶에 대해서 태어나지 말았으면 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생일을 저주하고 나의 탄생 소식을 전한 듣고 기뻐하는 자가 저주받기를, 예, 자기 연민입니다. 예, 자기 연민. 자, 그 싸움의 근거는 이제 하나님이시죠.
예레미야의 사정을 보시는 하나님을 믿고, 어, 가난한 자의 생명을 악한 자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을 믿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싸움의 결과는 결국 하나님 이기시죠. 그, 백성의 악함에 대해 분노하는 마음이 예레미야에게 있고 자신에 대해서 좌절한 마음이 있어도 계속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이기심이 예, 어떻게 해요? 어, 예, 방법이 불붙는 마음을 주셔서 이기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요, 요것, 요것에 대해서 한번 더 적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권고하심으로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하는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분노하는 마음이 있고 자신의 삶의 비참함에 대해서 고통스러운 마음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불붙는 마음을 주심으로 그 사역을 계속 이어가게 된다. 이처럼 우리의 환경에 어려움이 있고 나 자신의 마음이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름에 대해서 성령님께서 강권하심으로 주위 환경과 자신에 대한 절망을 넉넉히 이기고 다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힘을 얻게 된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글을 적다 보니까 아, 부르심을 이어가는 사역자라는 제목으로 글을 써볼 수 있었습니다. 부르심의 내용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거고요. 여기는 어, 심판도 있지만 구원도 있습니다. 예. 심지어 구원을 전하는 자에게도 조롱거리가 되기도 하지요. 심판만 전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조롱하는 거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자, 부르심의 장애 요인은 멸망을 예언함으로 선지자를 저주하고 고통을 줍니다. 그리고 부르심에 대한 장애의 극복 방법은 이제 성령께서 마음에 불타는 소망을 계속 주심으로 그 부르심을 이어갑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은 요, 요 본문은 이 본문 전체 예레미야 전에 대한 그 정확한 어, 해석이고, 요 부르심을 이어가는 사역자는 좀 더 성경 전체적인 그런 성령의 단어가 나오죠. 여기는 어, 예레미야 본문에는 성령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지만 우리가 마음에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심으로 이렇게 어, 성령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사람에 대한 장애를 극복하고 자신에 대한 연민을 극복합니다. 그리고 어, 그래서 결국은 오늘 우리들이 어, 성령이 임하시면 땅끝까지 증인이 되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이끄심, 이끄심은 부르심을 이어받은 사역자에게 임하고 있는 것들을 봅니다. 오늘도 우리 마음에 불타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오늘 극복하게 하시고 장애를 극복하게 하시고 심지어 자기 자신에 대한 연민도 극복하게 하셔서 이루어 가시는 성령님의 강권하심이 있기를 바랍니다.